주제와 맞는 걸 빨리 내는 사람이 점수를 먹는 겁니다.
오케이.
키가 가장 큰 몹은?
아울루틀 이미 꺼내놨지만 잠시만.
절대 아니죠.
Say Warden!
아, 이거 아니야. 시끄러.
엔더맨!
이것도 아니죠.
키가 제일 큰 몹 엔더 드래곤!
아!
오케이, 정답.
<laughs>
오, 시끄러. 오케이, 다리님 1점.
나 1점.
두 번째, 돌아가는 블럭.
돌아가는 블럭?
돌아가는
Command block.
이게 어떻게 돌아가요? 아무것도 안 돌아가고 있잖아요.
아,
숫돌.
뭐가 돌아가 이게? 아예 아니야.
이게 돌아.
아니야.
아니,
아니 command block이 돌아가는데?
석재 절단기 이거 돌아가잖아.
오, 정답!
와, 뭐야?
오케이, 1점. 다음, 체력이 가장 적은 몹은?
좀벌레!
좀벌레!
내가 말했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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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이라고?
어? 땡이라고?
다?
땡.
슬라임.
땡!
올챙이.
뭐 애도 짤 것 같긴 한데 GPT의 대답은 애가 아니었어요.
박쥐!
오, 정답!
이거 잠시만 GPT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 올챙이와 박쥐피는 동일합니다. 결국에는 제가 더 빨리 냈기 때문에 제가 이겼어요.
오케이, 인정. 가로폭이 가장 넓은 몹은?
엔더맨? 엔더 드래곤? 소환해봐라. 어떻게?
아니요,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요.
아니, 다시 한번 Warden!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가스트.
가스트 정답!
왜
오케이.